윤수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드디어 폭렬격전 1판, 한마디로 드래곤볼Z 돗칸 배틀의 9주년이 오늘 오후 1시에 뽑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략 지금 6시간이 지난 후고요. 굉장히 뽑고 싶은 마음이 많았지만 생방송을 위해서 참고 참고 기다리다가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생방송으로 뽑습니다. 자, 과연 나올 것인지 안 나올 것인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일단 채팅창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판 같은 경우는 이제 앱플레이어로 안 돼서 제 핸드폰 연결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오지터는 보시는 것처럼 전설의 강림 카니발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브로리는 도칸 패스로 나왔습니다. 자, 도칸 패스 뭐가 있는지 한 번도 제가 볼게요. 뭐가 있는지 몰라요. 자, 이게 브로리고 메인. 솔직히 메인 아니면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메인이 짱이에요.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메인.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아, 얘 새로 나온 프리저. 뭐 얘 방어 좋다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네, 굉장히 좋지만 억마스 필요 없어요. 7주년, 8주년 필요 없어요. 후라 필요 없어요. 7주년 더 필요 없어. 5주년 더 필요 없어. 진짜 5주년 더 필요 없어. 야, 이건 진짜 필요 없다. 이거는 뭐야 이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오직 맨 앞에 있는 브로리만이 정답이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전설의 강림 카니발. 이렇게 하고 있는 오지터만이 필요하고요. 이거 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진짜 필요 없어. 진짜 진짜 다 필요 없어요. 아유, 큰일 났다. 큰일 났고 나오네. 자, 잠시만요. 눈이 너무 간지러워서 눈 좀 긁고 시작할게요. 아우, 안경을 벗어야 돼서. 자, 그래서 뭐가 나올지 볼게요. 게임 소리 좀 줄여있겠습니다. 자, 게임 소리 좀 줄였는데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괜찮아요? 자, 저를 응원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건우님, 포달라님, 월양님 어서오세요. 진수님, 다리님, 람사님, 용용이님, 달가헤아비님 고맙습니다. 앙기모치님 어서오시고, 이태훈님, 세트 원채님. 자, 그러면은 일단 저 오지터부터 가볼게요. 오지터 함정인 것 같다고 하셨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환을님 감사합니다. 시에스타님 어서오세요. 야, 모으느라 힘들었어. 가자. 김민호님, 저분님, 사부님 어서오세요. 민성형님 정말 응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목숨 남겨놓고 먹게요. 아무것도 안 나오나? 자, 첫 번째 뽑기는 지금 뭔가 안 좋아요. 아, 뭔가 안 좋은데? <laughs> 자, 50개는 연습인가? 라인볼님 어서오세요. 연출이 이번에 9주년 전용 연출로 바뀌었습니다. 오홍님 어서오세요. 자, 카니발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나? 네, 진짜 나 얘만 나오면 진짜 짜증나는데 베르가모가 나와버렸어. 어떡하냐. 자, 2 플러스 1이, 아, 3 플러스 1이니까 일단 한 바퀴 돌리고요. 아, 알아요, 건우님. 근데 그 지금은 레전드 얘기하죠. 아! Come on! 이거죠? 이거지! <laughs> 시공이 깨져버렸어요! 처음부터! Come on, 오지터! 아, 이렇게 되나요? 야, 이게 정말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시공이 갈라졌어요. 이거 확정이죠? 자, 언제 나올지만 봅시다. Come on, 9주년! 이렇게 해서 오지터를 정말 날 먹겠습니다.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거기에 곁다리 아닌 LR 하나 또 나왔네요. 50. 그 다음에 누가 히트. 야, 진짜 운 좋았다. 자, 일단 3 플러스 1은 마무리해야죠. 오! 쩌리 삼총사 come on! 고래대 오와리다! 이태훈님 감사합니다. 유하늘님 이 정도까지는 바라지 않았다고 미안합니다. 자, 다시 한번 50 베지터가 갤리포 에네르기파 자세 취했고요. 아카님 안녕하세요. 자, 어떤 애가 나올 것인가 봅시다. 건우님 감사합니다.
자, 너무 떨려. 시에스타님 못 쓰셨을까? 아, broly 나왔네요. 이거 극한될 것 같죠? 네, 극한될 것 같아요. 얘가 저기 스카우트에 있었던 애야. 아, 브로리였네. 아. 자, 이제 무료 뽑기 갑니다. 야, <laughs> 카니발에서 먹었다. 오! 크리링 단독이에요! 세진님 어서오세요. 자, 단독! 고레디 오와리다 다시 한번! 하! 자, 뭐가 나올까? 너무 궁금하고. 다시 50 베지터. 아, 50 베지터까지는 안 갔네요. 아, 세진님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저도 이렇게 금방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안 넘어갔네. 아, 넘어갈 줄 알았는데. 자, 뭐가 나올까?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겠지. 아! 얘 아니지. LR. LR 아니었네요. 그냥 스트렉 3마리였네요. 스트렉 3마리. 자, 이렇게 해서 와, 완전 첫 번째 한 바퀴에서 대박이었고요. broly 가볼게요. 아, 달가 헤어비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굉장히 많은데 가자. 아, 그냥 가메하메하. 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긴 에네르기파예요. 태윤님 고마워요. 자, 긴 에네르기파. 자, 기대해볼만 하죠. <laughs> broly 설마? 아, 채브로리 나왔어요. 이럴수가. 이 브로리가 아닌데, 민첩 브로리인데. 제가 슈퍼 17호 나올 거라 예상했는데 레전드 나왔죠? 아, 안 넘어갔네. 아, 슈퍼 17호 얘기하다가 그냥 체력 broly 먹었네요. 아쉽습니다. 자, 다시 민첩 브로리로 버전업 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 오트! 왜 오늘 연출 잘 나온다고? 왜 그래? 고래대 오와리다! 연출 오늘 대박이야. 또다시 50 베지터! 그렇지! 아직 퓨전을 제가 못 봤는데 아주 좋아요 지금. 자, 누가 나올까? broly 나오나? 진짜 두 번째 여기도 나왔으면 좋겠다. 자, 7개. 성능 방송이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나왔어! <laughs> broly 나왔다! broly 나왔어요! 아무것도 안 나왔다가 브로리가 나왔어.
9주년 대성공. 야, 진짜. 와, 두 번째가 대박이네. 두 번째가. 아, 용용이님 정말 감사합니다. 참치님 감사합니다. 야, 지금 각 두 번째 <laughs> 페이지에서 나오네요. 태훈님 고마워요. 오마츠 매수요. 오마츠 사마 오마츠 형님 고마워요. 나 이제부터 오마츠 빨 거야. 건우님 감사합니다. 야, 진짜 하늘님 고마워요. 아, 나왔어. 나 눈물 난다 진짜. 민호님 감사합니다. 야, 9주년 진짜 운이 따라주네. 어? 자, 이거는 뭐야? 한번 보자. 청바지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어서오세요. 하! 자, 세 번째는 별게 없었어. 아까도. 오마츠 빨지 마. 알겠어요. 더 주고, 더 주면 빨아야지. 아신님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손이 떨려 지금. 이제 누르고 있는 손이 막 이렇게 떨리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이렇게 되냐? 2탄이 뭐 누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데. 아, 정말 미치겠다. 자, 무료 뽑기까지. 중선생님 안녕하세요. 유진수님 안녕하세요. 오, 또 5000 트랭크스 또 나왔어요. 이거다. 자, 곁다리, 아니 이거 쓰레기 3개 또는 메인인데 두 번 깨져라 제발. 아, 한 번 깨졌네. 아, 쓰레기 3개일 가능성이 높아요. 쓰레기 3개일 가능성이 높은데. 오, 신규 프리저지? 그래, 이제 메인을 먹으니까 신규 프리저도 좋아. 오케이. 제가 방어가 엄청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에잉? 바로 1개방 됐습니다. 신규 프리저. 오, 되게 잘 나오네. 아, 뭐야. 아우, 깜짝이야. 그 메인 맞네. 곁다리 프리저도 메인이잖아. 일단은 자, 첫 바퀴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지금 몇 개 남았는지 볼게요. 750개 남았는데, 야, 이거 다 성공해가지고 이거 아껴야 되는데, 근데 벌써 끝내기에는 너무 아쉽잖아. 여러분들 보러 오셨는데 한 바퀴씩 일단 더 해볼게요. 자, broly 다시 갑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생각 안 해보고 있어요. 자, 일단 뭐가 나올지. 자, 잡탕 나왔어요. 잡탕.
1개방 하면 진짜 대박인데. 아, 이 욕심이 이제 화를 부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보러 오셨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오지터 또 한번 갈 거예요. 야, 나 역대급 주년에서 날먹 최초인 것 같아. 아니, 난 개방 원치 않아요, 사실. 아니야, 개방 엄청 원해. 뭔 소리야. 개방 엄청 원해. 아니, 뭔 소리야. 개방 엄청 원해. 자. 근데 용석을 다 쓰진 않을 거예요. 제가 2차도 있기 때문에. 아, 초오지터님 목숨 남겼으니까 꼭 드시길 바랍니다. 자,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손오공 혼자만의 단독! 퓨전은 한번 보자, 진짜. 퓨전. 오? 아. 자, 퓨전은 한번 보고 싶어요, 진짜, 제발. 자, 4개. 아, 얘가 왜 나와? 자, 5개. 6개. 아, 잡쓰레기인가 보다. 네, 개방까지 저도 바라지 않습니다. 아, 잡쓰레기였네. <clears throat> 스파로블님 오랜만이에요. <laughs> 와, 잠깐만. 저처럼 하루 종일 이거 용성 모으는 거 돌리세요. 어? 한 번 더 깨지나? 아, 아쉽네요. 피곤물질님 이카 안녕하세요. 원래 스탑한 게 맞죠. 나 혼자 했으면 스탑했지. 근데 보시는 분들 계시고 그러니까요. 아, 까베. 안 나올 것 같다. 까베. 이즈님 안녕하세요. 자, 무료 뽑기까지. 난 아직 배고파. I'm still hungry. I'm still hungry. 아, 또 잡탕이네. 퓨전 언제 하니? 저녁이요? 메인 케어. <laughs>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아, 안 나온다. 아, 이 톡포 꼴도 보기 싫은데. 자, 그러면은 이제 욕심 부리면 안 되니까 저기 뒤에 오지터 쪽 한 바퀴만 가겠습니다. 아, 손 떨려. 진짜 떨려. 자, 갑니다. 카니발, come on. 전환 한번 보고 싶다, 이제.
아, 전황 안 나오네. 공국이요, 공국. 자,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실 이 카니발이 어려운데 트랙마이가 나와야지 되는데 트랙마이는 안 나왔고요. 마이를 두고 나왔어요. 성능 테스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메달 거의 모아놨거든요. 뭐야, 갑자기 핫장이 나왔어. 자, 이제 손 떨려. 아, 잡탕이네요 또. 아, 퓨전은 왜 안 해 나는? 글판은 진짜 큰일 났어요. 100개밖에 안 돼요. 아, 아쉽네. 대박 뽑기를 계속해서 하고 싶었지만 이 정도도 충분히 슈퍼 대박이기 때문에. 네, 이번 뽑기도 망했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송이 짧아졌네. 야, 확실히 독한 뽑기가 이게 퓨전이다. 퓨전. 레전드 뽑기보다 확실히 빠르네요. 이거 새로 연출 나와서. 자, 드디어 제가 보고 싶은 퓨전 갑니다. 하! 하! 가자. 길어! 도대야 좋아! 맞아요. 글판이 중요합니다. 이세진님 말씀이 맞아요. 아? 요 LR이야 설마? 자, 50 피콜로 사이어인 편. 저 LR인가? 안 되는데. 피콜로랑 퓨전은 싫어요. 더듬이 어떻게 할 거야? 아, 까베. 자, 그럼 이제 몇 개 남았죠? 마지막입니다. 오, 좋았어! 단독 크리링 빛나는 대머리 come on! 고래대 5월이다! 다! 한국은 7월날 나와요. 7월. 긴 에너지파까지. 좋아! 빛나라! 어떻게 될까? 아, 잠깐만. 마덕. 앗! 16호. 설마 곁다리, 아니 수렉 3개는 아니겠지? 아, 얘네! 아, 갓 징조 50이네요. 징조 50.
징조 50이었어. 자, 이래서 <laughs> 여러분들 일단 1차 500개, 아니지 600개 썼습니다. 600개 써가지고 아, 너무 잘 먹었어요. 하나씩 먹었고요. 아, 노래가 나오면 안 되는데. 노래가 나오면 안 돼요. 노래가 나오면은 내가 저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노래는 끄고, 입수한 순으로 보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SSR 찍어서 누르면은 아, 정말 운 좋게 오지터 broly 모두 다 하나씩 먹었습니다. 오지터 하나, broly 하나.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돼요. 바로 한번 써보긴 해야 되겠는데? 노래는 제 마이크를 통해서만 들리죠 지금? 봐봐요. 바로 하는 거 봐봐. 야, 진짜 제가 또 뽑고 싶은데 2차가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좀 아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1차 뽑기 요 정도로 만족을 해야지 날먹이에서 끝나지. 이거 더 여기서 욕심부리잖아요. 그러면은 날먹이 아니라 이제 결국 원점 회귀가 돼요. 야, broly 이거, 야, 멋있다. broly 이렇게 돗칸 다 했고요. 여러분들 제가 잠시 뒤에 정비해가지고 오지터는 조금 매달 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모은 다음에 한번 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20초, 아 20초가 아니고요, 20분 뒤에 올 테니까요. 시간 되신 분들은 놀러 오세요. 알겠죠? 브로리랑 오지터가 얼마나 좋을지 직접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몰라요, 얼마나 좋은지는. 초월한 힘 카테고리인지 볼까요 한번? 나 모르거든요. 잠깐만 봐봐. 미라이에 제가 노래방에서 이걸 불러서 쇼츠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이렇게 될 줄이야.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유있게 8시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여러분들 목 남겨놨거든요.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 거 뽑기 바랍니다. 행운이 함께하길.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뽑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발 글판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익바. 아, 그래요. 카테고리만 볼까요? <laughs> 카테고리 어디서 봐야 돼? 캬라 어딨어? 브로리가 어딘지 안 보여. 아, 내가 이렇게 찍어야겠구나.
자, 보면요. 얘가 초사이어인데 초월 초사이어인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익바.